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이 뻣지펭귄 분석 요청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지난 7월 2일에 이 뻣지펭귄 20원대일 때 추천을 드렸는데 벌써 고점까지 200% 이상의 수익을 내주고 있습니다. 제가 목표가를 높게 잡아드린 만큼 다시 한번 분석 영상을 찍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찍게 됐고요. 오늘 영상에서 이 뻣지펭귄이 왜 더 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나 많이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이 뻣지펭귄을 추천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8월달에 있을 이 대형 알트코인들의 ETF 승인이 줄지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는 시총이 낮은 종목들보다 높은 종목들, 조 단위가 넘어가는 종목들이 수혜를 받고 수급이 쏠릴 확률이 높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 최근 분석 영상들을 보시면 헤데라나 스텔라루멘, 봉크 같은 조 단위의 종목들이 많고요. 제가 알트코인 상승장 초기인 약 6월 말에서 7월 초에는 이런 상장주들이나 혹은 김치코인, 알파쿼크, 밀크 같은 종목을 분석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는 차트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의 생태계와 수급이 쏠리는 걸 예측할 수 있어야만 수익이 좀 크게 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지금 횡보 혹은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당연하게도 비트코인이 시총 1위 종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 비트코인에 있던 돈들이 수급이 분산이 되면서 이렇게 아더나 스트라이크 같은 상장 폐지 예정 종목들도 폭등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 스트라이크는 제가 8,000원일 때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벌써 22,600원을 찍고 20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제 분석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말의 신뢰도를 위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뻣지펭귄을 20원에 추천드렸던, 그리고 분석을 해드렸던 그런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뻣지펭귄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죠. 이 종목 제가 옛날에 한번 언급했었는데 이렇게나 빨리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뻣지펭귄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눌림목 자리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최종 목표가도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가 21원인데 이 종목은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사실상 없다고 봐도 되겠죠. 25년도 5월 9일에 상장을 했고 17원에 시작해서 고가 22원 찍고 종가는 round figure 가격인 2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20원 했던 주가가 최저점인 10원까지 떨어졌고, 이렇게 떨어지는 중간에 추세선을 그어보면 거래량에도 같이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주가는 떨어지고 있는데 거래량도 같이 떨어지는 divergence 신호가 발생을 하면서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왔죠. 그러면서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 발생을 했는데 지금 나온 거래량이 상장 직후에 나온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 정도의 거래량은 절대로 개인이 만들어낼 수가 없는 그런 거래량이죠. 보통 상장 당일에 이 세력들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거래량보다 지금 현재 거래량이 더 많다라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고요. 쉽게 얘기하면 이 세력들이 지금 거래를 많이 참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이 뻣지펭귄 코인의 전망은 세력들의 추가 매집이던 아니면 다른 세력들로 손바뀜이던 지금 주가는 굉장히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바로 매수를 들어가기에는 너무 고점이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고, 지금 가장 빠른 5일선과도 이격도가 좀 있기 때문에 눌림목 자리를 기다리는 게 좋을 텐데요. 제가 지금 설정해 놓은 이동평균선이 5일선, 10일, 21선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60일과 120일 장기 이동평균선은 아직 생성이 안 됐습니다. 자, 5월 9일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의 거래량을 역추산을 해서 세력들의 평단을 계산해보면 이 상장 당일인 17원부터 약 24원까지 골고루 많이 터졌고요. 이때는 거래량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손바뀜이 일어났다라고 해도 세력들이 최근에 거래량을 많이 터뜨렸기 때문에 세력의 평단가는 약 17원에서 18원 약수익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세력들은 본인의 평단가보다 내려가는 걸 죽기보다 싫어하기 때문에 이제 올라오는 11선과 21선의 눌림목 자리가 굉장히 신뢰도가 있는 그런 지지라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모든 종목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이런 뻣찌펭귄처럼 상장 당일에 거래량이 터지고 저점에서부터 거래량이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상장 당일의 거래량만큼 많이 나왔을 때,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 종목에 있는 게 확실하다라는 종목들만 이런 유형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이동평균선들 또한 최근에 정배열이 됐습니다. 이런 종목을 노려서 눌림목에 들어가야 승률도 높고 손익비도 좋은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8원부터 21선인 15원 전후까지가 중요한 매수가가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상장 이후에 최고점인 24원까지는 무조건 이 세력들이 확인하러 갈 수밖에 없다. 이미 매집을 한 이상 24원 고점에 이 개미들의 매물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까지는 일단 수렴이던 돌파던 도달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눌릴 수는 있겠지만 24원 전후까지는 도달할 수밖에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자, 뻣찌펭귄 사이트에 들어왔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항상 이 상장 종목들은 이 펀더멘탈 확인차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개발자 현황이라든지 업데이트 현황을 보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 뻣찌펭귄 코인이 급등을 하면서 사이트가 다운이 된 것 같습니다. 전혀 눌리지가 않고요. 이렇게 거래만 가능한 상황이고 이 개발자 현황이나 프로젝트 현황은 전혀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제가 기존에 다 확인했고요. 지금 뻣찌펭귄이 올라간 이유가 솔라나랑 경쟁을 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 사용자들이 굉장히 급격하게 늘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펀더멘탈이 굉장히 튼튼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 뻣찌펭귄의 최종 목표가를 분석을 해서 올려놨고요. 이 매물대 분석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중요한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꼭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부담 없이 장기 목표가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이 뻣찌펭귄에 대해서 저희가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다른 알트코인이나 김치코인 전부 다 해당이 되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영상 말미 가기 전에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 마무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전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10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1000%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1000만원 넣어놨으면 지금 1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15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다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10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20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280만 불 그리고 1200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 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